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준수는 지금 한국 대중음악의 가장 흥미로운 경계면에 서 있는 인물이다. 국립창극단의 내공을 바탕으로 트로트 무대에 올라 장단과 꺾기의 미학을 대중적 감수성과 연결해내는 방식은 단순한 장르 혼합을 넘어 하나의 서사로 확장된다. 그가 무대에서 펼치는 것은 기술의 과시가 아니라 전통이 현재형으로 숨쉬는 방법에 대한 실험이며 그 실험은 요란하지 않되 결과는 선명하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김준수는 국악을 지키고 넓히는 일과 트로트를 새롭게 들리게 하는 일을 동시에 수행했다. 아래의 여섯 가지 사실은 그가 왜 지금 한국의 문화 지도에서 반드시 짚어야 할 이름인지, 그리고 그 이름이 전통의 품격과 대중의 환호를 어떻게 연결하는지를 보여준다. 첫째 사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 무대를 통해 선보인 소리맵시와의 협업은 전통의 울림을 가장 현대적인 무대 문법으로 통역한 사건이었다. 김수철의 노래를 토대로 했지만 그가 택한 해석은 판소리의 호흡으로 곡의 뼈대를 다시 세우는 방식이었다. 맥이고 받는 구조가 살아있는 호흡, 진양에서 중모리로 넘어가는 미세한 박의 탄력, 고수의 북이 만들어내는 여백까지 합쳐지며 곡의 감정선이 입체로 솟구쳤다. 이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편곡이 새로운 데 있지 않았다. 무엇보다 소리의 문장력이 곡을 이끌었고 그 문장력 속에서 관객은 오래된 정서와 지금의 감각을 동시에 체감했다. 김준수의 목청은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단단했고 장단의 등뼈를 꿰뚫을 만큼 정확했기에 박수는 단순한 호응이 아니라 이해의 표시로 울렸다. 이 경험은 국악의 언어가 티비 음악쇼의 프레임 안에서도 충분히 설득력을 얻을 수 있음을 증명했다. 둘째 사실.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 출전은 국악이 국경을 건너는 방식에 대한 실험장이었다. 한일 양국의 대중음악 문법이 맞붙는 자리에서 김준수는 소리꾼의 호흡을 들고 무대 중앙을 차지했다. 그는 굳이 과장하지 않았다. 소리를 길게 끌어올린 뒤 한 박반을 살짝 늦춰 내리는 순간에 관객의 귀가 열리고 후렴의 정박에 얹힌 판소리식 비브라토가 익숙한 트로트 선율을 낯설게 만든다. 이 낯설음은 불편함이 아니라 신선함으로 작동했다. 그는 국악을 과거의 어휘로만 쓰지 않는다. 무대의 조형, 카메라 워킹, 후렴에서의 합창 밀도를 계산해 소리의 곡선을 더 또렷하게 보이도록 배치한다. 그 결과는 박수 이상의 호응, 즉 기립이라는 몸의 언어로 번역된다. 전통이 해외 관객에게 전달되는 최적의 경로가 꼭 박물관형 공연만은 아니라는 것을 그는 몸으로 보여주었다. 셋째 사실. 현역가왕이에서의 연속 출전과 상위권 성적은 판소리의 화법이 트로트의 이야기성과 얼마나 높은 친화력을 갖는지 입증한 사례로 남았다. 김준수의 강점은 단지 고음을 치는 데 있지 않다.
그가 곡을 대할 때 먼저 세우는 것은 서사적 윤곽이다. 일 절에서 사건을 단단히 심고 간주에서 호흡을 길게 가져가며 이 절에서 감정을 밀어 올릴 때 창법의 호정성을 최소화한다. 끝을 화려하게 닫는 대신 마지막 마디의 떨림을 절제해 관객의 상상을 남기는 방식을 택한다. 이 방식은 트로트의 감정 과잉을 경계하는 동시에 판소리의 여백 미학을 보존하는 선택이다. 그 선택이 방송이라는 속도전의 공간에서도 통했다는 사실은 의미심장하다. 전통의 리듬이 오늘의 포맷을 만나면 느리기만 하다는 편견을 그는 노련하게 부수었다. 넷째 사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이어진 전국 투어 합류와 대형 공연장의 현장 반응은 김준수가 티비형 가수가 아니라 무대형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티비에서의 카메라 클로즈업은 소리의 질감을 확대하지만 대형 공연장에서의 소리는 반대로 공간의 공명과 만나면서 그 질감이 관객의 몸으로 스며든다. 김준수의 음색은 이런 공명이 강하다. 박과 박 사이에 미세하게 들이오는 숨, 그 숨을 받쳐주는 북장단의 탄력, 객석의 박수를 장단으로 끌어들이는 타이밍까지 포함해 그는 무대를 하나의 거대한 악기로 다룬다. 그래서 현장에서 그의 무대를 본 관객은 스스로 장단의 일부가 된다. 이것이 바로 국악의 커뮤니티성이며 동시에 트로트의 대중성이 만나는 지점이다. 김준수는 이 접점을 체계적으로 설계하고 그 설계를 통해 좌석을 문화체험으로 바꿔낸다. 다섯째 사실. 국립창극단 단원으로서의 경력과 지역 홍보대사 활동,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표창으로 이어진 공적은 그가 단지 인기의 파도에 오른 연예인이 아니라 문화 생태계의 필수 인력임을 보여준다. 전남예고와 중앙대 전통예술학부에서 다진 기초, 수궁가 완창으로 증명한 기본기의 깊이, 두 번째 달과의 앨범 협업으로 전통의 문법을 동시대 사운드로 번역하는 능력, 지역과 국립 무대를 오가며 쌓은 레퍼토리의 폭까지 모두가 합쳐져 하나의 신뢰를 만든다. 전통을 표정으로만 소비하지 않으려면 이런 인물들이 더 많이 무대에 서야 한다. 김준수의 표창 이력은 상패의 숫자보다 무대 뒤에서 그가 꾸준히 쌓아올린 공력의 궤적을 증언한다. 그 공력은 지역 축제의 마당에서든 국립극장의 암전 속에서든 같은 밀도로 작동한다. 여섯째 사실. 팬덤의 조직적 지지와 투표 지표의 상승은 전통예술이 디지털 네이티브의 언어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김준수의 팬들은 단지 응원봉을 흔드는 데 그치지 않는다. 공연 예매의 속도, 영상 클립의 공유, 해시태그의 통일, 굿즈 소비의 윤리성을 둘러싼 내부 합의까지 그는 성숙한 팬덤 문화를 기반으로 전통의 가치를 전파한다. 이는 전통이 강의를 통해서만 혹은 교육기관을 통해서만 전승된다는 오래된 관념을 업데이트한다.
이제 전승은 네트워크의 문제이며 김준수는 그 네트워크의 중심에서 소리의 매력을 입증하는 살아있는 증거다. 팬덤의 열기는 단발성에 그치지 않고 지역 공연과 공공 프로그램으로 이어지며 실제 관람 인구를 늘리는 선순환을 만든다. 전통의 대중화는 바로 이런 생활의 변화에서 시작된다. 이 여섯 가지 사실이 교차하며 그려내는 김준수의 좌표는 분명하다. 그는 전통을 전시하지 않고 사용한다. 사용한다는 말은 가볍다. 정확히는 현재의 시간을 통과시키는 방식으로 다시 쓰는 일이다. 그가 무대에서 택하는 박, 쉼, 떨림의 선택은 모두 지금 여기를 사는 청중의 언어로 번역되도록 고안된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과거를 재현하기보다 미래의 감각을 예고한다. 한마디를 조금 늦게 눌러놓는 리듬이 관객의 맥박과 일치하는 순간 전통은 추억이 아니라 현재가 된다. 이 체험이 반복될 때 관객은 전통음악을 배우지 않아도 알게 된다. 몸이 먼저 이해한 음악은 머리의 동의를 기다리지 않는다. 김준수의 소리는 기술이 아닌 태도를 가르친다. 전통을 다루는 태도, 무대를 대하는 태도, 관객을 동료로 대하는 태도다. 그는 국악의 위계를 권위로 사용하지 않고 트로트의 친근함을 가벼움으로 소비하지 않는다. 두 세계의 장점을 정확히 취사하며 새로운 균형을 찾아낸다. 한일가 왕전에서의 긴장감 어린 서사, 불후의 명곡에서의 응축된 호흡, 현역가왕이 무대에서 보여준 이야기의 추진력은 서로 다른 플랫폼을 관통하는 일관성으로 묶인다. 이 일관성은 미래의 작업을 예고한다. 창극의 레퍼토리 중에서 대중에게 가장 접근 가능한 대목을 선곡해 트로트의 구조로 윤색하고 반대로 트로트의 대표곡을 국악 장단과 시김새로 재배치하는 실험은 이미 여러 무대에서 성과를 보였다. 그가 앞으로 열어갈 길은 명확하다. 첫째, 티비 무대에서 검증된 편곡 언어를 단독 콘서트의 긴 호흡으로 확장해 서사형 setlist를 구축하는 일이다. 이때 서사는 노래의 순서가 아니라 감정의 성장으로 설계될 것이다. 둘째, 해외 관객을 위한 통역을 강화해야 한다. 자막과 해설 이상의 장치, 예컨대 장단을 몸으로 익힐 수 있는 프롤로그 세션이나 북장단 체험 같은 짧은 인터랙션이 더해진다면 국악의 장벽은 더욱 낮아진다. 셋째, 창극단과의 협업을 통해 본격 창작 레퍼토리를 대중 공연 포맷으로 이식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할 필요가 있다. 전통예술의 원천성과 대중공연의 확장성이 만나는 지점에서 김준수의 장점은 배가 된다. 결론적으로 김준수는 전통의 수호자이면서 동시에 확장자다.
수궁가의 장단에서 배운 질서를 무대에서의 질서로 옮기고 트로트의 친화력을 관객과의 공명으로 끌어올리며 지역과 국립, 티비와 투어, 국내와 해외를 잇는 다리 역할을 수행한다. 올해의 무대들이 남긴 가장 큰 수확은 그가 이미 충분한 역량으로 대형 무대를 설득했다는 사실이 아니다. 진짜 수확은 그 과정에서 국악의 품격이 퇴색하지 않았다는 점, 오히려 더 선명해졌다는 데 있다. 관객은 그 선명함을 박수로 말했고 평단은 그것을 태도로 기록했다. 김준수의 다음 선택이 무엇이든 그의 소리는 전통의 내일을 이야기할 자격을 이미 얻었다. 그리고 그 내일은 무겁지 않고 가볍지 않으며 무엇보다도 살아있다.